안녕하세요, 하이갱스입니다. 나주하면 불고기가 유명하죠. 그 나주 불고기를 유명하게 만든 집 송현불고기 광주 분점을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예전에 삼 대 천왕에 출연해서 연탄구이 맛집 경쟁에서 우승을 한 곳이에요. 방송 전부터 맛집이었다고 합니다. 가게 내부는 방이 많았습니다. 메뉴는 단 하나, 불고기입니다. 공깃밥은 별도고요. 송현불고기에 불고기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한 상이 나오는데 반찬이 꽤 많았고 쌈채소가 굉장히 신선했습니다. 접시에 이렇게 고기가 듬뿍 들어있었고요. 고기가 그냥 볼 때는 그렇게 안 많아 보이는데 잘라보면은 한 끼 식사로 꽤 많은 양이었습니다. 고기 맛은요, 와, 불맛이 정말 이 세상 불맛이 아닙니다. 진짜 평소에 먹던 그 불고기랑 완전 그 풍미조차 다른 맛이에요. 연탄의 그 센 불향이 입에 닿자마자 느껴지고요. 달달하면서 짭짤한 이 간장 소스가 너무 맛있었습니다. 반찬도 고기랑 잘 어울리는 여러 가지 반찬이 있어서 밸런스가 정말 좋았어요. 김치도 잘 익어서 아주 좋았고요. 그래도 역시나 이 집은 그냥 불고기, 연탄 불고기에 완전 특화된 곳이었습니다. 쌈도 하나 싸서 먹어봤는데요. 쌈채소랑도 정말 잘 어울렸어요. 이 집은 특이한 게 고추장 없이 된장만 있었는데 태어나서 고기를 된장 찍어 먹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역시 송현불고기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은 그냥 이렇게 고기 한 점 크게 잘라서 밥이랑 그냥 싸서 먹는 거, 이게 가장 맛있습니다. 이게 최고예요. 그래도 제가 쌈채소가 너무 싱싱해서 쌈을 몇 번 더 싸 먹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된장이 아니라 고추장이었으면 쌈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광주 서구 송현불고기는요, 연탄 맛이 굉장히 강렬해서 기억에 많이 남았던 광주 그리고 나주의 찐맛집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상 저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